안녕하세요. 주안노인문화센터 회원 여러분 안녕하셨죠? 10년 전부터 우리나라에서 무슨 인문학이라는 그런 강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뭐 하물며 정리인문학, 영화인문학, 뭐 미술인문학, 음악인문학 저 셀 수가 없어요. 근데 도대체 인문학이란 뭐냐? 제가 잠깐 공부해 왔어요. 우리 선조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하고 비춰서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 어떻게 살아야 정말 좋은 삶이 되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것이 인문학이랍니다. 그래서 인문학 강의 있으면 편하게 가서 한번 들어보시고, 또 여러분 기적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기적. 우리는 기적을 암이 걸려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만에 나았네, 뭐 로또가 됐네, 죽은 사람이 살아났네, 그것만 기적이라고 믿고 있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남과 여가 모르는 사람끼리 만나서 결혼해서 어선도선 아들 딸 낳고 시집장가 보내고 또 백년해로 하시고 이렇게 날마다 사는 것이 최고 기적이래요. 오늘 또 기적을 이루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은 현당의 설악산의 추억을 전번에 배우신 거 한번 해보고 또 배일호 씨의 뜬다 뜬다 가르쳐 드릴게요. 배운 거 생각나시죠? 늦가을에 설악산의 추억 한번 푹 빠져보시죠. 구름 솜처럼 설악산에 맴돌고 그님은 바람처럼 내 가슴에 맴도는데 이 능선 저 골짜기 새겨놓은 우리의 사랑 어쩌다 서로 멀리 헤어져서 못 잊어 애타나 세월이 가기 전에 꼭 한번 만나고 싶어. 모든 걸 묻어두고 옛날처럼 사랑하고파. 너무나 사랑한 기억 속에 간직한 그 모습으로 배에 힘주시고요. 당신을 만나고 싶어. 누구십니까? 옛날 그분을 다시 만나고 싶으신가요? 이런 노래는 감성을 키워주시고 감성을 높여주는 음악입니다. 한 번씩 불러보시면 옛날 생각도 나고 추억에 젖어보시기 바랍니다. 셋, 넷. 세월이 가기 전에 꼭 한번 만나고 싶어. 모든 걸 묻어두고 옛날처럼 사랑하고파. 너무나 사랑한 기억 속에 간직한 그 모습으로 당신을 만나고 싶어. 예, 당신을 만나고 싶습니다. 저는요, 정말 어떤 분이 그랬잖아요. 차려놓은 밥상에 숟갈 얹어서 밥만 먹었을 뿐이다. 그런 소감을 전에 누가 했죠. 굉장히 배려심 깊은 소감인데요. 제가 이렇게 와서 한 번씩 주안노인문화센터 와서 찍으면서 밖으로 말 표현은 않지만 정말 감사를 드려요. 뜬다 뜬다, 배일호 씨의 뜬다 뜬다 한번 불러보고요. 뜬다 뜬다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A키로 들어갑니다. 배일호 씨의 뜬다 뜬다. 우리가 움츠려 있지만 말고 우리도 뜨자. 파이팅하는 그런 노래예요. 하나, 둘, 셋, 넷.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까짓것 해보는 거야. 걱정일랑 버려, 고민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야 나야 나 넘어지면 일어난다, 또 일어난다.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나도 뜬다 뜬다. 툭툭 털고 일어나. 2절 들어갈게요. 신토불이 베이로시, 지금 코로나에 걸맞게 만든 노래죠. 뜬다 뜬다 나도 뜬다. 같이 뜹시다. 하나 둘 셋 넷. 걱정한다고 고민한다고 되는 일 하나 없더라. 그렇죠? 걱정일랑 버려, 고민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야 나야 나 멋지게 살란다. 내 세상이다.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나도 뜬다 뜬다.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야 나야 나 멋지게 살련다. 내 세상이다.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나도 뜬다 뜬다. 툭툭 털고 일어나. 툭툭 털고 일어나. 예. 잘 하셨나요? 툭툭 털고 일어나. 베이로씨의 뜬다 야, 정말 노래는요, 노래 가사는 내가 노래를 함으로써 이 뇌에 내 가사가 박힌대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기가 쉽대요. 그러니까 좋은 노래를 많이 불러야 돼요. 이 노래 참 좋잖아요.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그렇죠. 시작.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걱정하면은 뼈가 상한다고 제가 늘 말을 해요. 그러면서 저도 또 걱정을 합니다. 앞에 어떻게 살 것인가, 뭘 할 것인가 걱정을 해요. 근데 조금만 걱정하시고 전혀 안 할 수는 없죠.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까짓것 해보는 거야. 처음부터 다시 한번 시작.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까짓것 해보는 거야. 그 다음에 걱정 일랑 버려, 고민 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걱정 일랑, 걱정 일랑 버려, 고민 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마지막에 툭툭 툭툭 털고 일어나. 나 아로 끝나야 돼요. 나로 끝나면 입 모양이 안 예뻐요. 나 아로 끝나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야 아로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야 나야 나. 여기에 동그라미 치시면서 하셔야 돼요. 나야 나야 나. 그 다음에 넘어지면 일어난다. 넘어지면 일어난다. 1절 강하게 하셔야 돼요. 넘어지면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로. 또 일어난다. 또 일어난다. 아로 끝나셔야 돼요. 야이야이야야 쓰러지지 마, 쓰러지지 마. 중요해요. 야이야이야야 쓰러지지 마. 그 다음에 야이야이야야 포기하지 마. 야이야이야야 포기하지 마. 아로 끝나야 돼요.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네 박자 쉬시고 거기서 이제 밑에 합창단들이 합니다. 나도 뜬다 뜬다. 나도 뜬다 뜬다. 그 다음에 툭툭 털고 일어나. 툭툭 털고 일어나. 굉장히 우리에게 활력을 주는 그런 노래예요. 이런 노래 하나씩 부르고 또 한 번씩 써보시면 우리 생활 자체가 생활에 임하는 자세가 달라질 거예요. 2절 걱정한다고 호 오로 끝나요. 고민한다고 호 되는 일 하나 없더라. 걱정한다고 호 고민한다고 호 되는 일 하나 없더라. 로 끝나야 돼요. 걱정 일랑 버려, 고민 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걱정 일랑 버려, 고민 일랑 잊어. 걱정 일랑 버려, 잊어. 거기를 강하게 하셔야 돼요. 툭툭 털고 일어나. 툭 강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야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그 다음에 멋지게 살련다. 다 멋지게 살고 싶죠. 멋지게 살련다. 내 세상이다. 이 세상은 누구의 것이에요? 내일은 누구의 것입니까? 사람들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죠. 항상 준비하는 자의 것, 바로 내 것입니다. 내 세상이다. 그 다음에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하나 둘 셋 넷. 내일은 해가 뜬다. 둘 셋 넷. 나도 뜬다 뜬다. 하나 둘 셋 넷. 나도 뜬다 뜬다. 둘 셋 넷. 툭툭 털고 일어나. 툭툭 털고 일어나. 마지막에 툭툭 털고 일어나. 상향 상향 진행 상향 진행. 이렇게 한번 했어요. 다시 한번 제가 1절만 불러드릴게요. 한번 천천히 같이 해봅시다. 노래를, 수영을 우리가 눈으로만 봐서는 절대 할 수 없어요. 노래를 누가 하는 거 그냥 봐서는 할 수 없어요. 내가 입으로 직접 해야 돼. 수영도 물속에 들어가서 직접 빠지고 물을 먹어보고 그렇게 해야 수영을 배우듯이 노래도 직접 입으로 계속 안 돼도 막 계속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요즘에 또 도레미송 그거를 원어를 한번 지금 외우고 있거든요. 확실히 안 돼도 계속 입으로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돼도 입으로 자꾸 해보면 되는 거예요. 난 노래 못해. 노래 못하는 사람이 없어요. 하면 다 됩니다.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까짓것 해보는 거야. 걱정 일랑 버려, 고민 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셋, 넷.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야 나야 나, 넘어지면 일어난다. 또 일어난다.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나도 뜬다 뜬다. 둘, 툭툭 털고 일어나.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배일호 씨 뜬다 뜬다. 신토불이 가수 배일호 씨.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까짓것 해보는 거야. 걱정일랑 버려, 고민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야 나야 나, 넘어지면 일어난다, 또 일어난다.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나도 뜬다 뜬다. 툭툭 털고 일어나. 여러분 혹시 게으름 피우고 싶으십니까? 툭툭 털고 일어납시다. 하기 싫으십니까? 툭툭 털고 다시 한번 오뚜기처럼 일어섭시다. 셋, 셋. 걱정한다고 고민한다고 되는 일 하나 없더라. 그렇죠? 걱정일랑 버려, 고민일랑 잊어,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볼 거야. 나야 나야 나, 멋지게 살련다. 내 세상이다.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나도 뜬다 뜬다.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야 나야 나, 멋지게 살련다. 내 세상이다. 야야야야 쓰러지지 마. 야야야야 포기하지 마. 내일은 해가 뜬다.
나도 뜬다 뜬다. 틈틈 털고 일어나. 상향. 틈틈 털고 일어나. 예, 잘하셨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